안녕하세요. 올인원 부동산과 함께하는 굿파트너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요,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에 위치한 신축 제조 공장입니다. 제조 공장이나 생산 물류시설을 찾으시거나 확대 이전하시려는 대표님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이니까요. 오늘 영상이 대표님들 유튜브 알고리즘에 떴으면 좋겠네요. 건물 살펴보시면서 건물의 개요 안내드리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대지 면적은 288평, 연면적은 151평, 건물 높이는 약 8m 구조로 여유가 있는 시설입니다. 1층은 제조업소 약 107평 정도로 되어 있고요. 2층에는 사무실 약 43평 정도로 구축된 신축 공장입니다. 실제 사용 가능한 주차장도 여유롭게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공장 매물은 폭 6m 도로에 접해 있어서 차량 진출입이 매우 용이하고요. 북천안 IC와 안성 IC가 접해 있어서 고속도로 진입도 편리하고 국도 34번선이 가깝게 위치해 있어서 어느 방향으로든 이동하기에 매우 효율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공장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호이스트 브라켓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중량물 운반이나 크레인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고요. 전기는 현재 30kW가 인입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필요하시다면 최대 70kW까지 증설이 가능하도록 여유를 두었습니다. 상수도랑 정화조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제조 공장으로서 기본적인 요건이 모두 다 갖춰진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붕을 한번 보시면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한 달에 190만 원 정도의 고정 수입이 나오기 때문에 운영비에도 보탬이 되고 투자적 가치도 확보를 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